단호박 오리찜을 할 때는 먼저 호박을 껍질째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껍질째 먹을 거기 때문에 요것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속을 먼저 파내줘야 돼요. 속 파낼 때 이렇게 칼로 한 육각형 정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었다 빼세요. 그냥 이렇게 칼을 약간 비스듬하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속이 이렇게 속 빠져요. 빠지면서 여기가 약간 비스듬하게 됐죠. 비스듬하게 해야지 나중에 이거 뚜껑 열 때도 편하고 고기 넣을 다음에 요 속을 파내주는 거예요. 잘 속을 숟가락으로 파내주세요. 다 이렇게 이렇게 속을 다 파내주고 요 뚜껑도 뚜껑에 있는 속도 다 이렇게 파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세요. 다음 양념을 넣는데 양념을 만들어 놓는데요. 간장하고 그 다음에 생강청, 다음에 마늘 다진 거 이렇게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 반 개만 쓸 거예요. 그래서 양파를 반으로 잘라서 반 개만, 반 개만 깍둑썰기로 이렇게 깍둑썰기로 썰어 놓고 그 다음에 마늘을 편으로 썰을 거예요. 마늘을 편으로 썰어요. 이렇게 해서 마늘하고 양파 준비해 놓으시면 돼요. 오리는 이렇게 보통 한 팩에 삼백오십 그램에서 한 사백 그램 돼요. 이렇게 해서 좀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서 이걸 한번 볶아 볼게요. 오리를 한꺼번에 넣으세요. 그냥 오리를 넣고 양념, 아까 만들어둔 양념을 다 넣으세요. 이렇게 넣어서 오리 고기에 살짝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이렇게 묻혀주세요. 묻혀준 다음에 아까 썰어둔 양파하고 마늘편 이걸 넣고 볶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볶으면서 이 안에다가 견과류, 견과류도 좀 넣어주면 이따 먹을 때 씹히면, 씹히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견과류도 한 봉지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견과류도 넣었으면 통후추도 조금만 살짝만 넣어주세요. 살짝만 넣어줘서 이렇게 이 정도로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호박이랑 넣고 한번 쪄볼게요.
좀 해볼게요.
뚜껑을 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꽉 채워서 넣으세요. 오리고기를 꽉 채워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꼭꼭 채워서 넣으면 돼요. 속까지 꼭꼭 채워서 넣으세요. 이렇게 꽉 채워 넣은 다음에 뚜껑을 덮어요. 물을 정도 넣으세요. 두 컵 정도 넣을 거예요. 두 컵 정도 넣고 망을 올리고 그 다음에 호박, 호박을 째로 넣는 거예요. 째로 넣고 뚜껑을 덮고 뚜껑을 덮고 쪄줄게요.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요리가 다 됐다고 하니까 한번 뚜, 뚜껑을 열어서 또 한번 찔러 볼게요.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호박이 다 익은 거예요. 익으면 그 다음에 꺼내 볼게요. 호박을 들고 접시에 꺼내주세요. 이렇게 꺼내 놓고 뚜껑을 열어요. 아까 남은 고기 마저 볶아 볼게요.
안녕하세요. 강의를 시작합.
마저 이렇게 옆에서 볶게 놔두고요. 단호박 오리찜 요것을 썰어 볼게요. 이렇게 연꽃 모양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 준비해뒀으면 아까 남은 고기 옆에서 지금 잘 볶아주고 있어요. 요것을 위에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다 놔볼게요. 남은 고기를. 마지막으로 새싹채소 한 줌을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맛있는 단호박 오리찜이 완성돼요. 조금 양념이 남았잖아요. 이걸로 밥을 한번 볶아볼게요. 밥 한 공기 정도, 반 공기 정도, 이 정도 넣고 김치 조금 넣으세요. 김치 넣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날치알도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 조금 뿌려주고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김가루 뿌려서 완성해 볼게요.